40부터 이렇게 살아라. 40대는요, 인생에서 가장 많은 책임을 동시에 짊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일은 한창이고 아이들은 아직 손이 많이 가고 부모님은 점점 연로해지시고 거기에 내 몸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슬슬 느끼기 시작하는 나이죠. 문제는요, 우리가 이 시기를 20대, 30대 때 방식 그대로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라는 조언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잘 버티고 있는 당신을 조금 덜 지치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열심히가 독이 되는 나이. 40대가 되면요, 열심히가 항상 미덕은 아닌 것 같아요. 생각보다 노화는 이미 진행되고 있고 부모님들 앞에서 나이 이야기 꺼내는 건 괜히 조심스럽고 죄송한 마음도 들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아직 괜찮아. 나는 아직 젊어. 그런데 몸은요, 이미 알고 있어요. 30대처럼 밤새 일하면 회복이 안 되고 30대처럼 운동하면 며칠씩 쑤신다는 걸요. 이제는 30대처럼 버티는 시기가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요령으로 적당히 해내는 시기인 것 같아요. 전력 질주 대신 속도 조절, 무작정 노력 대신 노하우. 그게 40대의 미학 아닐까요? 모든 관계를 다 유지하려 하지 마라. 회사에서도 역할이 있고, 가정에서도 역할이 있고, 친구 관계, 모임, 인간관계까지 다 잘해내려고 하다 보면요. 정작 나를 회복할 시간은 어느새 0이 되어버립니다. 모든 관계를 다 지키지 않아도 괜찮아요. 잠시 거리를 둔다고 해서 당신이 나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40대에는 관계의 개수보다 에너지를 덜 소모하는 관계가 훨씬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돈 걱정 때문에 현재를 포기하지 마라. 요즘 이런 말 있죠. 아이 하나 키우는데 숨만 쉬어도 100만 원 든다. 학원비, 교육비, 생활비. 돈 걱정이 끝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한테는 아낌없이 쓰면서도 정작 나는 오메가3 하나, 비타민 하나 살 때도 가성비만 따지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물론 아껴야 하는 시기고 아이도 키워야 하고 부모님도 챙겨야 하는 현실이 맞아요. 그런데요, 지금 망가진 몸은 나중에 돈으로 사올 수가 없어요. 지금의 작은 관리, 지금의 작은 예방이 미래의 큰 비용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관리보다 경고를 듣는 것. 40대부터는 몸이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예전보다 잠이 잘 안 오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지 않고 체중은 그대로인데 근육은 줄어드는 느낌. 이건 약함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신호를 자꾸 무시하죠. 바빠서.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서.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근육만 키우는 운동보다 이제는 굳어가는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훨씬 중요해지는 나이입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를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당신 몸은 당신 편입니다. 가족에게 완벽한 역할을 내려놔라. 좋은 부모, 좋은 자식, 좋은 배우자. 이걸 다 해내려고 하면 어느 순간 가장 중요한 나가 사라집니다. 자녀에게도 과도하게 기대하지 말고 부모님에게도 효자가 되려다. 서로 부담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런 질문도 조심스럽게 한번 던져봤으면 합니다. 나는 내가 뭘 원하는 사람인지 아직도 잘 모르고 살고 있는 건 아닐까? 10대에 20대에 생각해 봤어야 할 질문들을 40대까지도 미뤄두고 있는 건 아닌지요. 자기계발 강박에서 벗어나라. AI는 빠르게 바뀌고 세상은 정말 휙휙 변합니다. 그 현실을 부정할 필요는 없어요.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요, 그 변화 속도를 내 삶의 속도로까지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쉼도 능력이고 페이스 조절도 능력입니다. 멈춰야 할 때 멈출 수 있는 사람, 그게 진짜 실력일지도 몰라요. 비교를 끊지 않으면 평생 피곤하다. 혹시 지금도 비교하고 있지는 않나요? 승진, 집, 자동차, 자식 성적, 자식 학교. 비교를 통해 발전할 수도 있죠. 그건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요, 비교는 내 정신 건강을 조용히 갉아먹는 쥐 같은 놈이기도 합니다. 비교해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는 없지만 적어도 거기에 휘둘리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40대는 아직 젊어 보이지만 사실 이 시기를 어떻게 버티느냐에 따라 50대와 60대의 얼굴이 달라집니다. 많이 쥐려고 애쓰기보다 성과보다 속도보다 밸런스에 중심을 두는 시기. 40대를 잘 버텨야 행복한 50대, 편안한 60대가 옵니다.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조금 덜 애써도 됩니다. 조금 덜 몰아붙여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속도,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은 잘 버티고 있습니다.